안녕하세요, 서울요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저번에 SNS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open relationship이나 polyamory에 대한 내용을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 친구 독일에서 2년 정도, 3년 정도 open relationship을 하고 있는 친구라서 직접 한번 물어보면서 궁금한 점 같이 이야기 나눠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보통 open relationship이나 polyamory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책임지지 않고 연애는 하고 싶으면서 새로운 사람이랑 성관계를 맺고 싶어 하는 그런 이기적인 족속들이라는 생각들이 많았는데, 그것 말고 다른 이야기도 있다는 거를 같이 여러분들하고 나누면 어떨까 해서 이 주제를 들고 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조금 우호적인 방향에서 이야기를 나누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open relationship 경험해 본 적이 없고 이 친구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 친구의 아주 개인적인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야기하는 게 정답이라거나 꼭 따라야 하는 규칙 이런 것 아니고 그냥 저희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한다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선은 제 친구를 소개해 드릴게요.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베를린에 2016년부터 살고 있는 모니카입니다.
<laughs> 그러면 아예 질문부터 시작을 할게요.
음,
Open relationship을 하시게 된 계기를 물어보신 분들이 많았어요. 뭐 이렇게 자 이제 우리 오늘부터야 막 이런 건지, 아니면 약간 결심을 하게 된 순간이나 계기 같은 게 있는지.
음, 음. 저는 이렇게 하면 open relationship이네 아니네보다 각자의 룰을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open relationship이라고 relationship을 부르게 되는 거는 내가 하고 있는 relationship이 남들이 말하는 어떤 룰을 따르지 않고 우리가 새로 만들어가는 룰을 갖고 있는 거? 그거를 open relationship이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남들이 따르는 기준을 무조건 반대하지도 않아요. 근데 무조건 따르지도 않겠다고 생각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우리 부모 세대를 보면서
다 이혼하고 바람 다 피고 <laughs> 아니면 룸사롱, 최소 룸사롱.
예, 응. 그래. 아, 맞아요. 여의도 BBQ에서 되게 일을 오래 했는데 그 밑이 다 룸사롱이거든요. 그러면 보통 룸사롱에서 나와서 BBQ 오기도 하고 <laughs> BBQ에서 룸사롱 가기도 하고 그런데 그분들이 다 가정이 있는 아버지들이잖아요. 그리고 친구들도 군대 가면 다 뭐 성매매하고 그런 경험 이야기하고 그런 것들을 지켜보면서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응, 응, 응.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나쁘다라고 비난하기에는, 그렇다고 뭐 비난을 하지 않았던 건 아닌데 그러기에는 너무 다수였고 너무 가까웠고 좋은 사람들이었고 나쁜 점 빼면 좋은 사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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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엔 내가 함께 살아가야 할, 꼭 내 남편, 내 남자친구가 아니라도 함께 이 사회에서 살아가야 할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을 그냥 나쁜 사람으로 몰면 제 마음이 편해지면 괜찮은데 제 마음이 편하지 않았거든요.
음. 미워하는 것도 원래 에너지가 많이 드니까.
네, 그래서 일단은 제도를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이 일부 일처제에 대한 제도를.
기본적으로. 네. 그 제도에 반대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게 실효 가능성이 있는 건가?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래야 된다, 이래야 된다라는 그런 기준이 있는데 그게 실제로 얼마나 성공하고 있는가?
음,
그거 그냥 생각해봐도 없잖아요.
사실 우리 할아버지 세대는 부인이 두 명인 경우도 많았고, 그리고 나서 우리 부모님 세대가 되니까 다 <laughs> 이혼하시고 룸사롱 다니거나 그 TV만 틀면 바람 피는 장면 나오고,
여러 명의 예, 가만히 있지 않기 시작했고, 그러면
예, 그러다 우리는 이제 막 비혼주의자들도 많아졌고, 새로운 관계에 대한 호기심이 많이 일어난 세대긴 하죠, 우리가.
예, 그러니까 우리 세대에서도 뭔가가 바뀌긴 바뀔 거란 말이에요. 그냥 똑같이 부모 세대의 것을 답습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우리 세대가 바뀌든 말든 저는 바뀌지 않고는 살 수가 없을 것 같았어요. 모두가 바람핀다는 전제하에 바람을 펴도 될 때 결혼을 하겠다, 그런 생각을 청소년 때부터 하고 있었거든요.
음, 음,
그러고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처음에 연애를 배울 땐 다 신기하고 남들이 하는 대로 다 하죠. 하는 거 다 했어요. 커플링도 맞추고 커플티도 맞추고 믿고 우리는 영원할 것이다. 아니면 뭐 영원하지 않아도 의리는 지킬 것이다. 뭐 이렇게 변해가면서 계속 했는데 한 번 제가 바람을 폈던 사건이 있었어요.
음, 음. 아, 어. <laughs> 바람을 한번 피셨구나.
내가 남자친구가 군대에 갔어요. 1년 정도 만난 남자친구가.
음.
근데 그 친구의 친구랑 눈이 맞았지. <laughs> 눈이 맞았지.
<laughs>
저한테는 그 한 달이 사실은 되게 즐거웠으면서도 굉장히 힘들었죠.
음,
그러니까 어떤 새로운 사람이 와서 제가 그 전에 남자친구한테 불만이 많았겠죠, 당연히. 근데 그런 불만들을 채워줄 만한 사람이 또 왔겠죠?
음,
안 그랬으면 안 왔겠지?
음. 안 만났겠죠.
그래서 그 친구한테 그 기간 동안도 많은 걸 배웠고, 근데 그러면서 또 개드라마 찍었죠.
어. 음.
막 <laughs> 너랑은 안 돼, 막 이러고 또 남자친구,
나 남자친구 있어! 막 이렇게.
너도 알잖아. 우린 안 돼, 어차피. 막 이러면서.
남자친구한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한 달 뒤에 고민 끝에 이별 통보를 했죠.
음.
너무 좋아.
얘기를 했어요, 그때?
안 했죠.
네 친구랑 잤다고 말 못하지.
네. 내가 다른 사람이 좋아졌다고 얘기 안 하고 너가 싫었다 얘기했어.
음, 음,
그때도 아예 용기가 없었어요. 옵션 아니었어. 저 스스로도 바람핀 걸 인정하지 않았죠. 저는 그냥 다른 사람이 좋아졌는데 그 한 달 동안 고민의 기간을 가졌다가 환승이 된 것뿐이지 그게 내가 바람을 핀 건 아니야 라고 뭐 합리화를 하고 대충 땅땅땅 덮었는데 알고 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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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제가 양다리를 걸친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굉장히 사랑하는 상태에서도 다른 사람이랑 만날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아무래도 나는 그 내 상상 속에 정조를 지키는 그런 사람이 타고난 그런 사람은 아닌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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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바람기가 있다고는 그렇게 생각 안 했고, 바람기란 말 자체가 너무 거부감이 들어서 바람기가 있다는 거는 꼭 사람을 가볍게 생각하는 것 같잖아요.
음. 그쵸. 무섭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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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그냥 많은 사람을 좋아하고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느끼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그 군대 간 친구의 다른 친구를 만나면서도 내가 거기서 사실 엄청난 만족감을 느끼고 좋았지만 그 좋은 걸 인정할 수 없어서 허비했던 시간들.
예. 나한테 더 많은 레이어가 있는 것 같아. 그때부터 생각하기 시작한 거예요.
음, 음,
분명히 나는 되게 정의롭고 의리가 있고 배신하지 않는 사람인데 그렇다고 할 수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
의리가 있고, 음,
그러니까 내 안에 뭐가 있긴 해.
음. <laughs> 아, 아,
근데 내가 계속 거부하니까 그거를 그러면 안 되지.
음,
넌 그런 애가 아닌데 이러면서 가지 말하면서 감추고 사는데 뭔가 있다는 걸 인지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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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번 돌아보게 됐고 그때부터 저를 관찰했어요.
음.
근데 그런 상태에서 이제 베를린에 갔고 베를린에 가서 open relationship을 하는 사람들을 봤고 실제로 한 명 봤어요.
예, 예, 예. 그쵸. 실제로.
한 명. 그걸 좀 제대로 하는 사람?
진짜 오픈 relationship.
아니 뭐 혹시 외국 남자를 만나시면 open relationship이라는 말을 되게 많이 써요. 근데 open relationship이란 말에 다 각자 생각하는 의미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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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제대로 설명하거나 그런 시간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보통 대부분 막 Tinder profile에 open relationship이라고 써놓는 사람들은 그냥 니랑 안 사귀겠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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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음,
니랑 안 사귀겠다는 말을 난 누구랑도 안 사귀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데 그게 제가 말하는 그 open relationship은 아니고 제가 만났던 사람 같은 경우에는 뭐 아이도 있었고 그 다음에 자기네 룰도 있었고 그 다음에 항상 가장 중요한 게 우리 둘이 relationship을 하는데 open relationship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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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아, 예, 예. 예.
근데 여기 한 사람이 꼈어. 이 사람을 존중하는 거.
둘이 같이?
예. 이 사람을 혼자 그 자전거의 세 번째 바퀴처럼 느끼지 않게 하는 거.
아,
이 사람도 충분히 사랑하는 그런 방법들을 뭐 알아서 터득한 것 같더라고요.
아, 음,
일단 나이가 50살이 넘으신 분이었고 그런 사람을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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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사랑 저런 사랑 다 해보셨구나, 그분은.
예. 그러면서 그분이 질투? 나는 그 정도 레벨은 아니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렇게 오만하게 얘기하지 않으셨고요. 진짜로 약간 어린아이처럼 질투?
<laughs>
뭐 아무튼 그거는 내 감정 리스트에 없어.
음,
이런 느낌을 얘기를 한 걸 보고 저는 일단 머릿속으로 아, 응, 나는 가능할까?
질투에서 벗어날 수 있다니.
나도 이 사람 너무 갖고 싶은데?
음, 인 줄 알았던.
내 것 하고 싶은데? 근데 어차피 안 되잖아. 이런 생각을 이제 하면서 베를린에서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음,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죠, 이미.
음, 음,
그러니까 두려움을 극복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지금 남자친구를 만나게 된 거죠.
음,
남자친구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음.
남자친구는 오히려 불신을 하고 있는 친구였어요.
사랑에 대한, 관계에 대한
네. 자기에 대한 불신. 내가 과연, 그러니까 사람을 진짜 내가 나를 사랑하듯 남을 사랑할 수 있을까?
한 명이랑, 음,
나는 그냥 꼬시는 게 재밌고 사람을 얻어내고 소비하는 게 재밌다고 생각하고 그걸 알고 있는 친구였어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만나고 그래서 그 사람은 나를 사랑해서 덕을 보니까 우리 서로 덕을 보고 헤어지는데 내가 내 인생에 무언가를 포기할 만큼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까?
음, 음,
그런 생각을 의심을 하고 있는 친구가 이제 저를 만나서 우리 관계가 특별해지면서
음, 음,
대화가 시작된 거예요. 저는 그게 벌써 open relationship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처음에는 어땠어요? 어떻게,
그러니까 저 어떤 대화가 시작됐었냐고요?
예, 예, 예.
오프닝을 어떻게 열었었냐고?
약간 스카이캐슬 여세요 이런 느낌처럼.
전 틴더로 만났어요.
예, 예, 예.
그리고 멀리 살고 있었고, 예.
롱디였고.
그 다음에 시작 자체가 저랑 남자친구랑 모두 이제 틴더를 막 처음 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저는 거의 뭐 2, 3년을 했고 시즌별로 한 시즌 5 정도에 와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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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미 둘 다 가벼운 만남에 익숙한 상태였고.
예. 예, 예, 예. 그래서 좀 하루하루 즐기는 거를 이해하고 있는 상태에서 만났기 때문에 그쯤 되면 될 사람은 되고 안 될 사람은 안 되는데 그 중에 어떻게 한 시간을 만나더라도 즐겁게 만나냐, 그리고 안 만날 사람은 시간을 안 쓰냐를 좀 알게 되는 때거든요.
어, 어, 어. 네. 음,
그래서 그런 걸 알고 이제 친구처럼 만났는데 이제 친해진 상태에서 서로 특별해지긴 하지만 일단 성적 취향이 맞는 사람들 꼬시는 게 재밌는 걸 아는데 서로가 뭐 사귄다는 틀 안에 넣으면 실패했던 거를 너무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사귄다는 말 자체가 우리를 억압해서 헤어졌던 그런 경험들을 많이 공유했던 상태이기 때문에 사귈 생각이 둘 다 진짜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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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없었어. 진심으로. 근데 대신 둘 다 여유로웠어요. 사귀지 않아도 되니까 안 사귄 거예요.
한 명이 안 사귀어줘서 안 사귄 게 아니라 둘 다 그럴 생각이 없었고.
네. 그것도 그렇고 사귀는 것만이 서로를 붙잡을 수 있는 길이라는 생각이 안 들었어요. 만약에 이성애자가 동성을 만나면은 사귀어야 된다는 생각 안 하잖아요. 근데 그게 이성 관계에서도 어느 정도 된 거예요.
그런 마음을 할 때도 섹스는 하고 있었죠.
그렇지.
그 틴더 데이트의 핵심은 섹스니까.
그렇죠. 네, 섹스니까. 아니, 그러니까 섹스는 그냥 해보는 거잖아요. <laughs> 그게 그거거든요.
<laughs>
빨리 친해지는 법.
어.
서로에 대해서 막 마음을 듣고 이런 거 막 지치고 힘들면 이제 그거 다 많이 들었고, 알았고, 그러면 벗겨보면은 어떤 게 보일까? 그런 궁금증이니까 나랑 이렇게 눈빛을 주고받으면서 웃는 거, 그 다음에 뭐 재밌는 이야기 하는 거 남들이랑 다 할 수 있는데 그게 점점 새롭지 않으니까 이제 그러면 그거가 그렇게 관계를 하고 있는 찰나에 어느 날, 그러니까 저도 그때 멀리 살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둘이 뭐 세컨가 있었고,
어허. 자막을 넣어드릴게요.
Excuse me 있었고, 그 진짜로 친구, 그 관계가 아주 잘 정립이 된 친구가 있었고,
어허. 음. 음, 음,
그랬는데 제 지금 남자친구가 그때 연극을 했거든요.
음.
베를린 연극씬이 되게 커서 걔는 아마추어 배우였고, 그 집안 대대로 <laughs> 배우고 본인도 메이저 테아터에서 연극을 하는 배우 여자가 있었는데,
성만 들으면 배우 가문인 여자애.
그렇게까지 유명한지 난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는 제가 듣기로는 그랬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배우가 그런 아마추어 연극에 참여를 한 거예요.
음. 어, 어, 어.
그거 자체가 이미 제 남자친구 관심이 있었어요.
아, 아, 아.
걔랑 눈이 맞고 있는 걸 나는 알고 있었어.
음, 음, 음.
제 남자친구가 딱 봐도 관심이 있었어요. 그 여자애한테. 그리고 제 남자친구가 제가 알기로 권력을 쫓는 형이기 때문에 자기가 아마추어인데 여자애가 아마추어가 아니고 이 커넥션이 생기면 좋은 거니까 그걸 알고 있었지만 그냥 쿨하게 지나가는데 어느 날 걔가 저한테 걔랑 키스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왜 얘기하지?
음.
왜 얘기하지? 이거는 어떤 가장 윗면의 마음이고 제일 먼저 들었던 건 당연히 심장이 쿵 떨어지고 그랬죠.
음, 음. 그치.
답장을 못했죠, 그 순간에는.
막 남자친구 여자친구 안 하기로 해놓고, 어,
아니어도 마음은 있어요. 그러니까 아닌 거는 머리고 뭐 그런 거는 마음이거든.
어, 어, 어.
이미 특별하잖아.
음, 음, 음,
이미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심장이 쿵 떨어졌지만 내가 한 짓이 있으니까.
음. 음, 음. 나도 색감도가 있었고.
예, 그것도 그렇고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만들고 싶은 아이덴티티라는 게 있잖아요.
쿨한 나.
이 사람한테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일관성 있는 아이덴티티라는 게 있는데 아직까지 나의 그런 치부까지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그냥 오!
음, 음,
재밌었겠네. 재밌었겠네. 뭐 그랬어요. 아니 그리고 실제로 그 아이덴티티에 또 동화가 되기도 했어요.
<laughs> 어. 그 쿨한 나에.
그래서 진짜 그 첫 키스의 짜릿함, 이 사람과의 첫 키스, 새로운 사람들과의 첫 키스의 그 짜릿함은
음, 음, 음. 음, 음, 음. 이해하니까.
재밌잖아.
재밌는 거 알고.
네. 그걸 구분해야 돼요. 그 짜릿함이 재밌는 거랑 그 사람이 좋은 거랑. 물론 둘 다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두 개라는 정도는 인지를 하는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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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도움이 돼요.
음, 음, 음,
그게 하나라고 생각해서 행복하고 꿈 같으면 그럼 매 첫 키스가 운명 같고 그러니까 괜찮겠죠? 그것도 좋을 것 같아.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은 나중에 실망감이 너무 커서 보통 그 두 개를 구분을 하는 게 도움이 됐어요.
음,
그래서 아무튼 저는 그 두 개를 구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야, 재밌었겠다.
음, 음,
진짜 재밌었겠다. 재밌었겠네. 걔가 근데 그래도 나는 재미는 있었는데 순간 두려움이 몰려왔다고 하더라고요.
음,
너를 잃을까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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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걔가 그 선에서 한번 용기를 낸 거예요.
얘기를 하는 거 자체가.
너를 잃고 싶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사귀는 사이가 아니라서 나는 쿨한 척을 했는데 걔는 솔직하게 자기 마음을 얘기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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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우리가 뭐 사귀는 사이가 아니라도 이미 나는 너가 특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너를 잃을까봐 겁이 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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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나는
이왕 이렇게 된 거 끝까지 쿨하게 가자.
재밌었겠네. 아니 나는 너 이해하고 우리 재밌게 살자.
음, 음,
재밌게 살자. 각자의 인생 재밌게 살자. 서로를 두려워하지 말고.
음,
왜 두려워하냐?
음,
내가 뭐 네가 키스한 순간 갑자기 막 저 막 몇십 킬로 뒤에서 막 죽는 것도 아닌데 모르면 끝인데.
음.
그래서 시작이 된 것 같아요.
그렇게 오픈이 되고,
네, 그렇게 오픈이 됐어요. 나도 못하겠고 남자친구를 칼을 들고 집에 찾아가서 찌르고 싶은 거예요.
아, 딴 여자랑 잤다고 하면, 아.
그리고 그 여자도 죽이고 나 끝까지 네가 사랑하는 여자 다 죽여버리겠어.